あのフェニックスリーグっていうのはもともと、まああのなんだろうな、日本の球団にいた時は、まあ、えー、いちねんめであまりゲームに出れない人、選手で、あるいは故障して故障上がりの選手、まあ、もちろん手術とかね、えー、そういう人がここのフェニックスリーグっていうリーグで、まあ、試すっていうか、うん、そういう時間だったんですけど、もうやっぱり何年か経つと、あのー、だいいちステージ、だいにステージって優勝したチームがね、だいにステージとかで、はい、時間があるので、まあ、一軍セーパー両方とも、うん、練習に来たりだとかね、そんなにレベル上がってなかったんですけど、もう最近はすごくね、うん、レベル上がってるので、はい、びっくりしました。それをまた韓国で生かしていこうっていうのもあるでしょうから、まあ、そういう意味では非常にうちの環境っていうのは非常にいいと思いますね。その試みっていうか。うん。まあ、ピッチャーのその牽制とかクイックとか、うん、すごくシーズン中には見られないような、まあ、牽制アウトも何個か取ってますしね。で、またストライクもね、入ってるので、普通はクイックやるとストライク入んないとか多いんですけど、そういうこともなくできてるんで、ピッチャーとの連携、まあ、ピックオフ、ピックオフもそうですけど、キャッチャーからのね、だからそういうのも練習してできるようになってきてるのでね、うん、来シーズン本当にあの楽しみだなっていうふうには思いますね、ピッチャーの方が。いや、みんな結構ね、あのダミンもそうやし、まあ、アンジェソクとかほら、ジュンスンとかはもうなんだろうな、一軍でやってたシーズンの疲れだとか、うん、そういうのも出てましたからね、最初の頃。だから結果も出ないのは分かってたので、まあでも本当にあのソヌにしても育成の代表にしても野手の方がね、もうちょっと打席を与えたかったんですけどね、もうかなり変化球の対応とか、うん、まあ代表はあのスローイングとか守備とかね、あっちの方が忙しかったので、うん、そこら辺の成長も見れますし、一人一人やっぱりちょっとずつですけど、大きくって言われると、シーズンの終盤からっていうか、途中からね、あのキャプテンやらした、こっちに来てキャプテンやらしたジフンとか、まあ、もう一軍でね、あんだけ打てるなんて誰も思ってなかったと思うので、そういう意味ではファームでやってたやつが、ね、向こうに残ってるバッティングコーチが一生懸命やってくれたので、うん、ジフンが一番あれかな、終盤から、まあ、このフェニックスリーグはそんな打ってないんですけど、まあ、その疲れがね出てたのもあるんで、でも成長度合いを見たらやっぱキャプテンもやらした甲斐があったなっていうジフンには思いますね。うん。
구단에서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또 좋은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그 부분은 정말 감사드리고 어, 또 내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시도도 많이 해봤고 또 좋은 투수들 상대로 경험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경험적인 부분에서는 성공적인 교육리그라고 생각합니다.
타격 쪽에서는 어쨌든 제가 시즌 끝날 때쯤 좀 밸런스가 조금 안 좋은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내년에도 분명히 그런 때가 있을 거니까 그걸 어떻게 풀어갈지를 좀 생각했던 것 같고, 수비 쪽에서도 좀 안정감을 위주로 생각했는데 어, 그 둘 다 좀 잘 된 것 같아서 네, 기분은 좋습니다. 일단 다치지도 않았고. 네.
선구안? 그런 약간 제 존에 오는 거 아니면 안 치겠다. 좀 가면 갈수록 좀 제 존에 오는 것만 치, 치다 보니까 잘 맞은 타구들이 좀 많이 나온 것 같고, 수비도 이제 좀 에러 없는 게 그건데 다행히 에러가 없어가지고 좋은 수비도 몇 개 했던 것 같습니다.
일본 포수들을 많이 보면서 배우자는 생각으로 왔기 때문에 일단 공 빼는 속도가 자 엄청 빠르고 이제 어제 요미우리 자이언츠랑 했을 때 제가 좋아하는 포수가 선발로 나오셔서 좀 좋은 부분 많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저 안정된 수비랑 어, 그래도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컨택하는 거를 집중적으로 네, 목표를 세우고 왔는데 어느 정도 좀 잘하고 마친 것 같아가지고 만족스럽고,
송구적인 부분이 좀 불안해서 송구를 이제 좀 더 강하고 정확하게 하려고 생각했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좀 향상된 것 같아서.
어, 확실히 한국과 다른 일본 야구에 대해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일본 좋은 선수들과 시합하면서 저도 제 능력이 많이 올라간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제가 조금 몸이 많이 지친 상태였는데 그 안에서도 좀 백 퍼센트로 좀 경기에 임할 수 있고 그런 몸 상태를 좀 그런 체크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좀 도움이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이제 교육리그 하면서 이제 제가 지금 가장 부족한 게 뭔지 알게 됐고,
교육리그 기간 동안 아무도 부상 없이 마무리 잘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
권 코치님이랑 많은 걸 좀 수정을 하고 있는데 아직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성과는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바뀐 폼에서 적응 좀 하고 구위가 좀 올라온 것 같고,
와서 많이 배우려고 했는데 뭐 잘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는데 그래도 많이 열심히 하면은 점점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직구가 좋아진 줄 알았는데 됐다가 빠꾸쳤어요. 됐다가 갔어요, 집에.
좀 더 확실하게 커맨드를 신경 쓰지 않으면 좀 맞는 걸 많이 배웠고 더 커맨드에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욕심을 많이 부렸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장점들도 다 다듬지 않고 좀 더 욕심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독이 됐던 것 같고, 제 장점부터 더 다시 잘 살려내가지고 잘 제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본 타자들이랑 이렇게 승부를 해볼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쉽게 오는 기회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다섯 경기 다 던질 수 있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고 너무 재밌었고.
제가 시즌 때 많이 좀 자신 없게 던진 모습이 많았는데 최대한 자신 있게 최대한 빨리 승부하려고 하니까 그만큼 좋은 결과도 있었고 어, 공이 많이 빠지는 것도 조금씩 줄어들면서 좀 자신감을 많이 찾았던 것 같습니다.
결과는 아쉬웠지만 그래도 좀 과정에서 좀 배운 게 많았던 것 같아서 그거를 잘 안 됐던 거를 좀 보완하고 장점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훈련을 마무리 캠프 때부터 비시즌 동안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장타가 거의 안 나왔거든요. 타율은 진짜 높긴 했었는데 근데 올해는 타율은 좀 낮긴 하지만 고토 코치님이랑 이제 타격폼 수정도 하면서 레그킥 들면서 홈런이 세 개가 나와가지고 좌투수의 변화구의 홈런이 나와서 그거에 대해 좀 큰 수확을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일본 타자들한테 계속 맞기도 해보고 막을 때도 있고 하면서 볼 배합에 대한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우, 배웠고 구종 불문하고 존 설정을 해놓고 직구 타이밍에 존에 들어오면은 과감하게 스윙을 하는 게 결과를 떠나서 목표였는데 그런 게 결과를 떠나서 괜찮게 실행됐던 것 같습니다.
시즌 중간에 아쉽게 다쳐가지고 경기를 많이 이게 많이 못 나가는데 공백이 좀 길었어가지고 이게 여기 와서 경기 감각도 다시 살리고 타석도 좀 들어가면서
교육리그 같은 경우는 좀 경험을 하고 시도를 해보는 그런 리그이다 보니까 결과에 좀 연연하지 않고 결과에 스트레스도 좀 덜 받고 테스트하고 시도해보는 그런 좀 시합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시즌 때는 할 수 없었던 거를 여기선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배운 점도 많지만 아직 부족한 걸 느낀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이번에 비시즌에 더 잘 준비해서 내년에 잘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심장 소리가 바로 여기 지금 울려 퍼지네. 불안한 생각은 다 날려보내자. 오직 이 순간을 기다려왔어. 기대해 너에게 보여줄게. 더 빠르게 더 가볍게 바로 지금 이 순간 다시 넘어진다 해도 돌아보진 않겠어. 여전히 내 심장 뛰고 있어. 숨이 턱 막힐 듯 지쳐가고 있어. 얼마 남지 않은 저 finishing line. 시간이 없어. 나의 게임은 over and over. 여기서 멈출 순 없어. 다시 일어나. Ready, get set and go, get it go. 뜨거운 함성에 몸을 날려. 더 빠르게 더 가볍게 바로 지금 이 순간 다시 넘어진다 해도 돌아보진 않겠어. 여전히 내 심장 뛰고 있어. Ready, get set and go, get it go. 마지막으로 기회를 걸어. 더 빠르게 더 가볍게 바로 지금 이 순간 이제 넘어진다 해도 두렵지 않은 걸. 난 지금 너에게 가고 있어. 다시 넘어진다 해도 돌아보진 않겠어. 여전히 내 심장 뛰고 있어.